어, 잠언은 지혜자의 교훈집입니다. 어, 단순히 어떤 인생의 격언이나 교훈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알려주는 바로 하나님의 지혜서가 잠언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잠언 십삼 장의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태도와 선택이 어떠한 열매를 맺는지를 보여주며 또 그 속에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그 성품을 알아가는지를 알려주는 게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배우, 마음을 배우고 그 뜻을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살아낼지를 함께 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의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책망을 통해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은 늘 배우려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권면이나 또 스승의 가르침, 때로는 친구의 조언들을 마음에 듣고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미련한 자는 책망을 싫어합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말을 듣지 아니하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미련한 길을 가지 않도록 때로는 말씀으로, 때로는 책망을 통하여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내버려 두지 않고 바른 길을 가도록 징계하고 때로는 훈계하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훈계하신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책망을 싫어하는 것은 결국 자기 파멸을 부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책망을 받을 줄 아는 자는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존귀하게 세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합니다. 책망은 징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충고와 또 말씀의 교훈 앞에서 방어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솔직히 책망이나 훈계를 즐겨하는 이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책망과 훈계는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우리의 부족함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성실과 정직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마음은 참 대단합니다. 그런 거죠. 어, 난 잘 되고 싶다. 또 나도 많은 좋은 열매를 맺고 싶다라고 마음은 참 간절합니다. 그런데 이 게으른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기를 주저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부지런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고민하는 그 시간조차도 오히려 한 발짝 먼저 움직이려 합니다. 작은 땀방울을 흘리지만 결국에 이런 부지런한 사람은 풍족한 열매를 매일매일의 삶을, 삶을 통하여서 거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게으름을 미워하시고 성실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바라는 욕망은 굉장히 많지만 그러한 바람이 성실함과 수고로 이어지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상상만 하고 꿈꾸기만 하면 어떡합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수고도 귀하게 보시며 그 수고를 통하여서 때로는 작은 시행착오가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도전하고 또 성실하게 임하는 자에게 많은 열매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도 동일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성실하게, 다시 말해서 불의하게 얻지 않고 성실하게 우리의 땀과 수고를 통하여 얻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탐욕과 불법으로 얻은 것은 결국엔 사라집니다. 하지만 성실한 땀으로 오-, 얻은 것은 오랫동안 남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정직과 성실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하자면 작은 일에도 정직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나 아니면은 일을 할 때 회사에서나 어떠한 말 한마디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성실과 진실을 계속해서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작은 일에도 충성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항상 정직과 성실함으로 우리의 모든 주어진 일들을 마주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잠언 십삼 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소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아멘. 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소망이 우리가 늘 바라기에는 기도하면 바로 이어지기를 바라지만 때로는 그 소망이 늦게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 우리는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가장 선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십오 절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의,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하나님은 의인을 만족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의인을 통하여서 주시는 그 소망의 마음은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그 때가 좀 지나고 오래 걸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자의 소망을 어떻게든 약속을 통하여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이 마음은 우리의 소망을 기억하시고 끝끝내 그 소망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앞의 현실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의 그 차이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의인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자이고, 악인은 하나님을 등지고 자신의 욕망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 십삼 장은 우리에게 삶의 방향이 어디인지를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길을 걷고 계십니까? 성실함, 소망, 또 나의 겸손이 과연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십시오. 잠언 십삼 장은 단순히 더 나은 사람이 되라는 교훈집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열매를 맺는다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추석이지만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또 내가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붙들며 살아가는 이 추석 하루, 또 귀한 오늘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